오늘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얼굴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과 의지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 얼굴을 비추신다라고 하는 말은 마치 새근새근 잠자는 아기의 모습을 들여다보며 행복에 겨워 미소 짓는 어머니의 얼굴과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축복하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바라볼 때 눈빛만으로도 따스함을 느끼죠. 그러나 사람이 얼굴을 돌리면 얼마나 차갑고 냉정합니까? 늘 마음을 주던 사람이 얼굴을 외면할 때 그 고통을 느껴보셨나요? 부부가 싸우면 서로 외면합니다. 집에 들어와도 본 척도 하지 않을 때 그때 그 썰렁함은 마치 한겨울의 추위보다 더 더합니다. 고통스러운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신다면 어떠할까요? 이것을 알기에 다윗은 범죄한 후에 간절한 호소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구 절로 십일 절 보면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말은 주님의 따스한 얼굴을 내게 비춰주시고 내 안에 새로운 영을 허락해 주세요. 주님께서 성령을 거둬가시고 영원히 얼굴을 돌리시면 나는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얼굴이 자신에게서 돌아설까봐 무척이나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비춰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것은 정말 큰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오는 사랑과 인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얼굴을 비춰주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얼굴을 비춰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축복의 말을 베풀면서 오늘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